10월 7일 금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사무엘하 12장 15절부터 31절까지고요. 요절은 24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징계를 내리시는데 나단에게 말씀하신 대로 밧세바가 낳은 아이가 죽는 그 내용들입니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지요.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예, 하나님께서 이 아이가 죽는다고 말씀하셨죠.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그리고 이 아이를 치셔서 아이가 심히 앓았습니다. 다윗이 아이를 위하여 간구하며 금식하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한 거죠. 그리고 밤새도록 땅에 엎드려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얼마나 겸비하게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은혜를 간구하는 걸 보여주죠. 그리고 이래 만에, 앓은 지 이래 만에 아이가 죽었습니다. 이제 아이가 죽으니까 신하들이 아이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였다 하고 있습니다. 왕이 저토록 간절한데 아이가 죽었다 그러면 얼마나 낙심이 될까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다윗이 그 수군거리는 소리를 듣고 신하들을 불러서 아이가 죽었느냐 묻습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죽었습니다 라고 대답하죠. 그러면서 다윗이 좀 다른 행동을 보입니다. 그것은 다윗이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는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끝났다는 거죠. 이제는 아이가 죽었으니까 이제 끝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경배하는 것입니다. 참 다윗의 믿음과 다윗의 신앙이 잘 드러나는 부분이죠. 그리고 왕궁에서 음식을 차리라고 명령하고 그 차린 음식을 먹습니다. 신하들이 묻죠. 의아해서. 아니, 아이가 살았을 때는 그렇게 슬퍼하며 금식했는데 아이가 죽으면 더 낙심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죽으니까 오히려 하나님 앞에 뭐 예배하고 이렇게 음식 먹습니까? 하는 거죠. 다윗이 말합니다. 내가 그렇게 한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까 함이었다. 예, 이미 아이는 죽는다는 선고를 받았죠. 하지만 다윗이 그렇게 겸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혹시 하는 마음으로 간구하였던 것이죠. 그러나 지금은 죽었으니 이미 끝났다는 겁니다. 내가 어찌 금식하랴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하여 아들을 낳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의 이름을 솔로몬, 솔로몬은 평화라는 뜻입니다. 왜 우리가 샬롬 샬롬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 뜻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나단을 보내 여디디야라고 이름을 주셨습니다. 여디디야, 이것은 여호와의 사랑하심을 입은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이를 사랑하셨다, 솔로몬을 사랑하셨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겸비하니까 아이는 죽지만 그 대신에 다른 아이를 주신 겁니다. 솔로몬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아이를 사랑하셨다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겸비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이렇게 겸비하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해서 위로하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우리가 죄나 잘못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고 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겸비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고 동시에 자비와 사랑이 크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겸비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